Good morning, T G I F. Thanks God it's Friday. 네, 금요일입니다. 오늘 또 새벽, 뭐 항상 그렇지만 네 시에 일어나서, 네, 여러 가지 일을 처리하고 오전에 출근했다가 지금 오전 아홉 시 안 되는 퇴근 중이에요. 퇴근. 네, 잠깐 <laughs> 퇴근. 네, 잠깐 오전에 퇴근했다가 나이 어린이집 보내주고 다시 또 열 시에 또 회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네, 분당으로 또 갑니다. 네, 아침에 이거 뭐 너무 재밌네요. 네, 카카오 티바이크 타고 가고 있는데요. 아, 그 오전에, 네, 오전에 제가 아는 지인, 그 현재 지금 아마존에서 어, 개발자, 개발사, 개발사 evangelist 일하시는 이사님이신데, 그분의 또 자녀분들이 창업을 한, 네, 핫찹, 네, 핫, 그러니까 약간 매우 매콤하죠. 매, 매콤한 케찹이라는 뜻인가요? 핫찹이라는 아주 특제 소스를 만든, 네, 우리 김재익 대표라는 분을 창업 스토리 듣고 있는데, 아, 놀랍네요. 초등학생, 초등학생인데 창업을 한 거예요. 이게 뭐 아빠랑 장난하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물론 다 놀이로 시작한 것 같긴 한데, 점점 더 이게 이제 사업화가 돼서, 네, 스타트업 이벤트까지 나가서 피칭을 하고, 또 이게 삼십이 위인가까지 올라갔고요. 현재는 또 투자까지 좀 검토하고 있다고 하니, 네, 놀랍습니다. 예. 이게 요새 사 차 산업혁명에는 이 실행력이 제가 보기에는 핵심인 것 같아요. 여러 사람들이 이야-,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이다, 뭐 인공지능이 온다, 뭐가 온다 하지만 결론, 결론적으로는 그것을 작게라도 실행하는 사람한테는 그런 기회가 오는 거고, 네, 그런 이론으로만 남아있으면 사실 다 멋진 책의 이야기죠. 참 그 어린아이들인데 사실 저도 얼마 전에 만났었거든요. 한 몇 개월 전에 그 이사님이 또 제 지인이기도 하고, 그 아들과 딸이죠. 딸은 또 마케팅 이사로 근무하고 계세요. 네, 김채원 이사님. 아, 이 두 초등학생 창업자들을 보면서, 아, 제가 우리가 지금 어느 시대에 살고 있나, 어떤 시대에 살고 있나, 정말 빨리 변화하는 시대에 이런 거야말로 살아있는 교육이고 현실적인 교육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네, 거기에 비해서 우리나라 뭐 사회 구조나 뭐 생각이나 특히 정치 너무나도 낙후돼 있고 답답하죠. 예, 그러니까 저 사실 지금 현실만 보면 굉장히 다 답답하고 좀 암울한데, 글쎄요, 이제 우리 다음 세대들, 그러니까 저희 자녀들이 바라보는 세상은 좀 다를 것 같긴 해요. 예, 저희가 생각했을 때 좀 암울하고 뭐 좀 힘들 것 같다 생각하지만 그렇지도 않은 것 같아요. 예, 아이들한테 훨씬 더 많은 기회가 있고, 한국이 아닌 글로벌 시장으로 나가서 언어 장벽과 문화의 장벽을 극복하고 자신이 원하는 사람들과 함께 뭐 원격으로 일하면서 새로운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온 게 아닌가. 예, 저도 뭐 일, 일종의 그런 일을 하고 있지만 더욱더 그런 시대가 가속화되고 훨씬 더 많은 기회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몸소 실행하고 있고 지금 사업화하고 있는 핫찹, 예, 김, 아, 제익 대표, 뭐 김채원 이사, 그리고 이제 김은진 어드바이저의 아, 멋진 가족 창업 스토리를 아침에 방송 들으면서 와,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laughs> 빨리 우리 애들도 창업시켜야겠다 <laughs> 생각이 들었습니다. <laughs> 네, 가-, 강요하면 안 되는 거고요. 당연히 애들이 좋아하는 것부터 시작하라고 했고, 어, 할 수 있는 거 너무 어려운 무슨 뭐 앱 개발 이런 거 하지 말고, 예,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부터 시작하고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아이들이 스스로 자기의 일인 것처럼 자신의 일로 그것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 아빠 입장에서는 아이들과 시-, 보낼 수 있는 그 골든타임을 놓치지 말라라는 그 김은진 어드바이저의 아, 이야기가 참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네, 그럼 좀 잠깐 좀 퇴근하고요. 또 오전 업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티지아이에프 행복한 금요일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